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염소자리 분들 2025년 1년간의 운의 흐름을 타로카드 12장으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우선 상반기 1월 달부터 카드 살펴볼게요. 할 게 너무나 많습니다. 2025년 이제 새해가 밝았으니까 본인께서 계획을 세우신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새해가 되면 이런 것도 해야지 저런 거 해야지, 혹은 일 공부 관련으로 요런 식으로 좀 일을 진행해 봐야 되겠어, 뭐 이런 게 있었다면 그거 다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오히려 그렇게 모든 걸 다 하려고 한다면, 모든 걸 다 지금 이제 시작하신다면 조금 어수선할 것 같아요. 무엇을 먼저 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본인도 모르고 시작하시는 것 같거든요. 사실 요거는 조금 더 계획을 면밀히 세워봐라. 세세하게 계획을 다시 세워봐라. 그러면 잘 할 수 있다. 처음 첫 숟가락, 그러니까 첫 술에 배부를 생각하지 말고 빨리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계획 세워서 진행을 하면 요 어수선한 감은 사라질 거다. 그리고 일은 진행이 오히려 잘 될 것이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1월 달은 무언가 시작하는 해, 시작하는 달. 그런데 조금 계획을 한 번 더 세워볼 것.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2월 달 좋습니다. 2월 달은요, 나름 1월 달에 내가 목표 세운 것, 시작했던 것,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일이든 공부든 내가 하고 있는 것, 현재 상황에 만족하는 것도 있고요. 과거에 내가 했던 것, 지금 1월 달에 했던 것이 좋은 결과로 나에게 지금 다가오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현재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일을 진행하고 있는 것, 그것도 좋다. 혹은 결과가 나온 게 내 맘에 쏙 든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2월 달은 풍족합니다. 일 공부 이런 일복 터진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금전적으로도 조금 여유로운 한 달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월 달 상당히 좋습니다. 글쎄요, 3월 달에는 아우, 글쎄 내 목표 뭐 이미 다 달성했는데 <laughs> 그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 나 자신감 가득하고 스스로 자신감 가득하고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나는 뭐 적극적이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글쎄요, 뭐 상황 자체도 좋게 흘러가고 본인의 마음가짐 자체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새 학기의 시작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1년의 시작, 1월 달보다 오히려 3월 달에 조금 더 한층 성숙해져서 무언가 시작하는 것, 그런 것도 있고요. 사람들을 대하는 것, 나의 마음가짐 이런 게 한층 더 성숙해진다. 3월에는 조금 더 여유롭게, 뭐 2월부터 이어지는 것 같긴 해요. 무언가 여유로운 게 3월 달에는 온전히 내 몸에 배는 것. 여유롭다고 뭐 농땡이 부리고 그런 거 아니에요. 능력 있으신 분이세요. 능력도 있고 자신감, 무엇을 하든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 뿜어나오는 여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월달 상당히 좋습니다. 4월달도 나쁘지 않습니다. 4월달은요, 약간 본인이 무언가 또 다른 생각을 하나 하실 것 같아요. 워낙에 지금 1, 2, 3, 3월달까지 좋았기 때문에 여기서의 나의 생각을 뭐 완전히 180도 바꾼다, 그런 건 아니에요. 여기 이대로 내가 잘하는 건 잘하는 대로 그대로 가지고 가면서 또 다른 무언가를 하나 내가 조금 생각하는 그런 시기, 그런 한 달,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언가 시작하는 것도 좋긴 하는데 시작하는 거는 조금 이른 감은 있어요. 계획을 잘 세우고 본인이 마음 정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똑부러지게 무언가를 계산을 잘 해야 하는 한 달. 계산을 잘 해보고 시뮬레이션 많이 돌려보고 그리고 무언가를 시작하기에 좋은 한 달. 새로 시작하기에 좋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5월달은 생각이 너무너무 많아요. 5월달은 글쎄요, 4월부터 시작한 일에 관련된 생각인 것 같거든요. 칼이 8개로 늘었다는 건, 하나에서 8개로 늘었다는 건 이것 관련으로, 같은 주제 관련으로 너무나 많은 생각을 하고 계신 걸로 보여져요. 그런데 솔직히 좋은 생각은 아닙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아니에요. 본인 스스로가 뭐 이게 일이든 공부든 대인관계든 무엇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했다. 부정적인 면에만 꽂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상황은 나쁘지 않은데, 사실 남들이 보기에도 혹은 뭐 그냥 정말 상황이 나쁘지 않아. 그런데 나 스스로는 이상하게 긍정적인 면이 있는 것도 알아. 하지만 이상하게 부정적인 면을 강조해서 그 걱정만 앞서는 것, 거기에 조금 빠져 있는 것 같아요. 5월 달은요, 얼른 이 부정적인 생각에서 나오셔야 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심호흡을 하시고 내가 지금 어떠한 상황이 조금 부정적인 것 같아, 잘 일이 진행되지 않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든다면 상황은 그렇게 나쁘지 않다. 사실은 내 생각만 그럴 뿐이다. 그거를 알아채시고 얼른 정리, 생각의 정리, 주변 정리 조금 하시면은요, 이렇게 얼른 여기 슬럼프에서 빠져나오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슬럼프에서 빠져나오실 것 같아요. 6월달 카드 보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laughs> 모든 게 잘 되고 자신감이 넘친다. 우리 영상을 보고 계신 염소자리 분들은 자신감이 대단하신 분 같아요. 그다지 조금 뭐 이렇게 리더십이라든지 뭐 자신감 적극적인 그런 성격이 아니었어 하시는 분들도요. 2025년은 조금 본인에게 자신이 붙는 그런 한 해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 6월 달은 특히나 일, 공부 다 잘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인기도 있고 본인 스스로도 적극적으로 모든 걸 다 해내려고 하고 다 하시고 상당히 좋습니다. 6월 달 아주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반기 볼게요. 하반기 7월 달도 좋습니다. 무엇을 하든 무엇을 진행시키든 속도가 붙는다. 성과도 나쁘지 않다. 이 자신감, 이 적극적인 게 계속 이어져 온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때는 7월 달에는 뭐 이동, 변화, 변동수 있으니까는 요때는 뭐 여행을 생각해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이직, 전직도 요때 가능성 조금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7월 달 상당히 좋다. 적극적이다. 네, 8월 달은요. 글쎄 8월 달은요. 이제 조금 쉬어가는 한 달로 보여집니다. 6월, 7월 너무 많이 적극적으로 너무 많이 달렸어요. 그래서 8월 달은 조금 힘에 붙이는, 본인이 그렇다고 어디가 아프다 이런 건 아니에요. 오히려 건강해질 거예요. 건강적인 면에서는 오히려 피로한 것도 사라지고 오히려 가뿐해지는 그런 한 달로 보여지는데, 일하는 것, 내가 추진해 오던 것, 그런 것에서는 조금 한 단계 조금 진정되는, 천천히 가는 그런 한 달로 보여집니다. 본인께서 속도를 늦추실 거예요. 일의 진행 상황을 보고 조금 본인께서 속도 진행을 늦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인기 많습니다. 6월부터 그랬어요. 6월, 7월 지금 사람들에게 인기 많거든요. 일적이면 공부, 뭐 일공부 다 저 친구와 함께 일하고 싶어. 혹은 아, 저 사람 우리 옆 부서 사람인데 좀 친해지고 싶어. 뭐 이런 그런 생각을 많이 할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그런데 8월 달엔 그게 더 강력해집니다. 매력 발산 엄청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9월 달도 좋습니다. 9월 달 무언가 시작하기에 아주 좋은 때, 그리고 활동적이고 여기 지금 8월 달에서 조금 쉬어가는 게 정답이었던 것 같아요. 9월 달은요. 다시금 힘을 내서 조금 이제 움직이는, 조금 이때만큼 빠르지는 않겠지만, 7월만큼 빠르지는 않겠지만 9월 달도 무언가 시작을 하거나 일을 진행하기에 딱 좋다. 점점 속도가 붙고 의욕도 생기고 열정도 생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10월 달도 좋습니다. 10월 달 대인관계가 우선 제일 좋고요. 좋은 사람, 솔로이신 분은요, 연인을 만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직, 전직, 뭐 직장, 일을 찾는 분들은요, 본인에게 맞는 일을 찾으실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10월 달 상당히 좋다. 나쁘지 않다. 그리고 뭐 사람을 만날 기회가 있으면 만나라. 좋은 사람 만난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11월 달 나쁘지 않아요. 11월 달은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열심히, 오히려 연말이 다가오는데 조금 마음이 부흥 뜰 수도 있는데 그런 마음을 없애고 오히려 열심히 매진하실 것 같아요. 일이든 공부든 원래 자기가 본인이 하고 있는 것에 관련해서 뭐 이렇게 취미 활동이 될 수도 있고, 정말 내가 이 2025년을 이렇게 보낼 순 없다. 하나 더 무언가를 해서 성과를 만들어야 되겠어라는 생각으로 무언가 열심히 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때 능률이 오릅니다. 성과도 좋고요. 능력도 쌓이고 지식 쌓이고 경험 쌓이고 이때는 무언가 공부하시는 거 아주 좋아요. 무언가 하는 거 좋은 때다. 그런데 그게 12월에 가서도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이때 지금 11월에 조금 이제 뭐라 그럴까, 머리 회전도 빠르고 하다 보니까 내가 무언가를 여태까지 1년을 보내오면서 어떤 것을 놓쳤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빨리 무언가 습득하고 혹은 더 효과를 더 내고 하는 거를 11월에 연구하고 하면서 더 알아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박차를 가해서 12월에 쉬지 않고 지금 쉬면 안 돼. 지금 열심히 더 해야 돼. 지금 뭐 물 들어왔을 때 노져야 돼. 딱 그 생각으로 지금 또 12월에 열심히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너무 무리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12월에 너무 많은 걸 한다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할 게 많아요. 욕심이 많아요. 남이 시키는 것도 있겠지만 스스로 하시는 것도 있어요. 좀 쉬엄쉬엄. 아까 여기 1월 달도 비슷해요. 2025년 시작과 끝이 거의 비슷해요. 1월 달에도 내가 하고자 하는 거는 나는 지금 다 해야 돼. 근데 12월도 내가 뭐 남이 시킨 것도 있겠지만 내가 또 스스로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 뭐 모든 게 다 합쳐져서 내가 지금 해야 할 게 너무 많아. 우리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염소자리 분들은 올해 2025년 정말 활동적으로 뭐 몸을 움직이실 것 같아요. 그냥 뭘 하든지 잠시도 쉬지 않고 내 목표치, 뭐 내 목표 달성을 하기 위해서 엄청 엄청 많이 이렇게 행동하시는 분으로 보여져요. 그런데 지금 12월은 정말 조금 쉬엄쉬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말아라. 해야 하지만 아까 1월 달처럼 계획을 세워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 공부 관련 능력은 있는 분이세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욕심이 많아서 12월에 내가 2025년에 나는 이거를 다 끝내겠어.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렇게 무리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열심히 잘 보내오셨어요. 2025년 정말 잘 흘러간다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고 있으니까는요. 이렇게 무리 안 해도 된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주역괘 한 장을 뽑아서 2025년 내가 어떤 점을 조언으로 삼고 생각하면서 지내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산풍고라고 하는 괘가 나왔습니다. 이건 정말 조언으로서는 정말 좋은 괘예요. 우선 요 괘가 나왔을 때는 요 고자는요, 접시 하나 위에, 접시 위에 벌레가 3마리 있는 모양이거든요. 그런 한자인데 요거 뜻은 벌레 먹다, 썩다, 붕괴되다, 부패되다, 이런 뜻입니다. 사실 이 괘는 좋은 괘는 아니에요. 그런데 저는 이 산풍고 괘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 괘가 나왔을 때는요, 정말 지금 무언가 문제가 있는 때구나, 얼른 내가 지금 무언가 고쳐야 되는 때구나, 그거를 알게 해주기 때문에 저는 이 산풍고 괘를 상당히 좋아해요. 막 이렇게 좋아한다는 게 아니라 나오면 조언으로서 정말 경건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괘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우선 2025년 1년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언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그게 자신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지금 현재 상황, 내 주위에 일어나는 상황, 그것에 대해서 본인이 그렇게 느꼈다면 그것은 틀림없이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럴 때는 모른 척 넘어가지 말고 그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해라. 그래야지 좋은 운기로 바뀐다. 좋은 운기로 바뀌어서 당신에게 돌아올 것이다. 지금 내가 내 문제는 아니야. 내 주위에 일어난 문제야. 그래서 그냥 눈 감고 가도 돼. 눈 감고 모른 척하고 지나쳐도 돼. 그렇게 부패된 것, 그러니까 모른 척하고 지나간다면 결국은 그게 좋지 못한 일로 돼서 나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문제가 발견된다면 그것은 지금이 고칠 때이다. 지금이 그 부패를 없앨 때이다. 그 잘못된 것을 고칠 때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타로카드 12장 깔린 거로 살펴본다면 여기에요. 그냥 딱 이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5월달하고 12월달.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상황은 괜찮은데 나 스스로 생각하는 게 조금 부정적이다. 그럴 때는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때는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 우선순위를 정해서 조금 정리해보자. 잘라낼 건 잘라내고 가져갈 건 가져가고 그렇게 생각하면 쉽게 풀릴 거다. 풀리기 때문에 6월달이 엄청 잘 풀린다. 그렇게 보셔도 되고 12월도 너무 할 게 많다. 이게 큰 문제는 아니겠지만 이대로 가지고 간다면 병이 날 수도 있다. 이 일을 다 하는 거는 결국 이 일을 해내는 건 자신의 능력을 높이는 것에는 틀림이 없어요. 그건 틀리지 않지만 이 일을 무리해서 하다가는 병이 날 수도 있어요. 내가 아플 수도 있다. 그렇게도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 또한 우선순위를 정해서 무언가 할 일이 많다, 욕심이 많다, 하고 싶은 일, 이런 게 저런 게 다 하고 싶어. 그래도요, 하나하나 몸 상태 봐가면서 우선순위 정해서 하나씩 하나씩 해라. 그래도 다 해낼 수 있다. 무리하지 말아라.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요 괘가 나왔을 때는요, 환기, 방 안에 환기를 시켜주는 것도 좋아요. 무언가 크게 고친다 이런 것보다도요, 환기를 시켜서 조금 정신을 맑게 하고 그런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